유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이제 유월도 하루 남았네요. 아, 이것도 오늘 이 데브시스터즈 얘도 어제 게임주 거의 상한가 찍고 좀 가나 싶었죠, 얘도. 아, 그런데 무슨 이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듯이 이 고점이 그 상한가 찍고 뭐 이십팔 점 구육 퍼센트. 근데 오늘 어디까지 갔어요? 저가 마이너스 이십육 점 구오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까지. 참, 이거 뭐 거의 상따 비슷하게 들어갔다가 완전히 잣된 거죠, 이거는. 거의 욕 나옵니다, 그냥. 그냥 뭐 족. <laughs> 물론 제, 제가 한 건 아닌데 그냥 욕 나온다는 거죠. 요즘 이 세력들, 물론 시장에 돈이 없으니까, 근본적으로 돈이 안 들어오니까 문제겠죠. 모든 뭔가 이 기법들이 통하질 않아요. 통하질 않아. 음, 와, 이거 실화냐 진짜. 씨. 이때 들어가 상따 하라고 들어갔던 사람들은 이건 뭐 지옥이죠. 음, 그렇습니다. 어제 엄청 주목받았던 녀석인데, 그러니까 제가 왜 이거 얘기를 하냐면은 요즘 시장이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세력들이 이 움직이는 건데 예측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개미들이 쓰는 수법들이 있잖아요. 시장에서 돌파가 됐든 눌림이 됐든 안 돼요. 어, 자, 예를 들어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다가 자, 이렇게 가요, 그냥. 그러면은 그러다가 이제 뭐 돈을 쏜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뭐 개미 털기를 하더라도 보통은 이 돈을, 세력들이 돈을 쏘기 시작하는 시점까지는 좀 버텨줄만 하거든요. 음. 그런데 요즘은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뭐 이건 좀 과장이긴 한데 그냥 내리 꽂았다가 다시 올립니다. 이건 못 버티죠. 요즘 시장이 그래요. 기법에 기반해서 내가 뭔가, 이 기법이란 건 뭐예요? 기계적으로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기계적으로 이 단타 매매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런 기법들, 어, 그냥 개미들이 버틸 수 없게 만들어 버립니다. 운전이 아주 지랄맞게 운전을 해요, 세력들이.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기법들을 쓰려고 하면은 잘 안 되는 거죠. 손절 나가고, 손절 나가면 들어 올리고, 음. 뭐 이런 게 참 많은 것 같, 이런 꼬라지를 정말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어려워요. 이 주식 공부도 시기가 있을 텐데 지금 주식 공부하고 있는 분들은 조금 어, 어려우실 거예요. 음, 난이도가 어려운, 시장에 돈이 가뭄처럼 말라가지고 돈이 없는 비리비리한 장에서 연습을 하고 실전 투자 연습을 해보려고 하니까 잘 안 되죠. 음? 잘 안 돼요. 그렇다 보니까 지쳐서 떨어져 나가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 시장이 그렇다는 거지, 버티다 보면은 분명히 좋은 시장이 나타납니다. 흔히 뭐 공부하는 거를 한 우물만 파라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어때요? 이렇게 똑같은 우물이 딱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여기에서, 여기 이제 B라는 사람은 열심히 땅을 파가지고 여기에 있는 이, 요 돈을 따먹었다는 거죠. 자, 그런데 A라는 사람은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해가지고 자기만의 기법을 열심히 공부해 나갑니다. 조금만 더 파내려가면은 이 돈을 따먹을 수가 있는데 바로 옆에 이 B라는 녀석이 돈을 가져가는 게 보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여기가 아닌가? 파내려 가다가 딴 사람 보고는 어, 여긴가 아닌가 보다 하고 또 딴 데가 여기 가서 또 파고 있다라는 거죠. 조금만 더 파면 자기 기법이 완성되는데. 음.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내가 돈을 못 따고 딴 사람은 돈을 따고 있는 것 같으니까 자꾸 그런 사람들, 특히 이런 유튜브 상에 올라오는 그런, 어, 거겠죠. 근데 주식 고수는 확률이 높은 게임을 하고 있을 뿐이지 결코 손실이 없는 게임을 하고 있다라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주식 기법이라는 것도 자기한테 맞는 기법이 있는 거지, 뭐 다른 사람이 돈을 버는 방법이라고 해서 백 퍼센트 그걸 자기한테 알려줘도 이 나한테 안 맞으면은 못합니다. 또 그것도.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실전 투자 경험을 해보면서 자기한테 맞는 옷을 입어야 되는데, 지금 시장이 이렇게 지랄 맞다 보니까 기법 연습이고 뭐고 이거를 인식할 그럴 것도 없다는 거예요. 음. 정말 지금 공부하는 분들은 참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렇고 뭐 할 게 없습니다. 이 국장에 언제쯤 볕이 들려나 모르겠는데 이 분위기가 바뀌지 않는 이상 유월 한 첫째 주까지, 그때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그 뒤부터는 할 게 없어요. 종목이 정말 재미없는 장? 아, 뭐 이천팔백이고 나발이고 할 게 없습니다. 정말 우리가 보도 듣도 못했던 동전주들, 오늘도 뭐 백 원짜리들 그런 종목들만 막 상한가 가는 종목 있고 막 시장에서 주목받고 그러잖아요.
참 답이 없습니다. 그만큼 시장에 돈이 없고 할 것도 없다라는 건데 백 원짜리가 튀기고 있는 걸 보면은요. 음, 그래서 또 이런 날도 있구나. 그런데 또 우리 개미들이 가장 힘든 게 에이치티에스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매수 버튼을 누르고 싶은 욕망이 아주 커집니다. 아예 안 보면 모르는데 보고 있으면은 어쩔 수 없어요. 평상시 같으면은 아니라서 안 하는 건데 요즘 같은 때는 워낙 할 게 없다 보니까 에이씨 정말 할 거 없네, 이거라도 하자 이씨, 약간 그런 느낌으로 매수 버튼을 누를 수도 있거든요. 예. 근데 이거를 잘 참아야 됩니다. 없으면은 안 하는 것도 돈 버는 거다. 이거 진리인데 눈으로 보고 있으면은 이걸 지키기가 정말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이제 유월도 내일 하루 남았는데 정말 잘 버티고 계십니다. 다들. 음. 조금만 더 버텨보자고요. 이제, 이제 칠월이면은 이제 하반기에 들어서는데 뭔가 변화가 있기를 바라는데 참 암울합니다. 저도 자영업자지만은 없어요. 시장에 정말 돈이 없고 자영업자들 요즘 너무 힘들어요. 코로나 때보다 그냥 백 배 더 힘든 것 같아요. 뭐 그냥 마음은 에이 그래 칠월 새로운 달 됐으니까 분위기 바뀌었으면 좋겠다, 하반기 됐으니까 뭐 이런 마음이지만은 없잖아요. 돈이 없어요, 시장에. 부동산에 뭐 오억 가던 게 지금 십억 뭐 거의 더블로 아파트들 다 올라가지고 돈들이 부동산으로 다 가 있고, 자본시장에 돈이 돌아야 되잖아요. 돈이 돌지도 않는 부동산에 다 깔고 앉아 있고 투자나 소비에 써야 될 그럴 돈들이 없잖아요. 없어요, 여러분. 그게 참 아이러니입니다. 이 주식은 결국은 남의 돈 따먹는 건데 남이 돈을 밀어 넣어줘야 그 돈을 따먹을 거잖아요. 그런데 남들이 그렇게 밀어 넣을 돈이 없어요. 뭐가 답인지 어, 일개 개인으로서는 정말 모르겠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단타밖에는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음.